나도 땅주인, 나도 건물주, 땅과 함께 구독자님 모두 좋은 일만 있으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구독은 하고 보시기 바랍니다. 유료 컨설팅 받으시는 회원님들 모두 낙찰 받으시고 여러분의 자산 지속적으로 증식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산 가지고 찾고 있는지, 땅만 예산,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땅 찾고 있다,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시는 방법입니다. 다짜고짜 가입비 얼마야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성함 밝히시고 땅만 얼마 예산, 무슨 용도, 어느 지역 몇 평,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 찾으시는 예산에 따라서 전국 구만여 건 공매경매 낙찰 통계를 바탕으로 추천드립니다. 영상 건성건성 보신 분들 한두 개 보신 분들 문자 함부로 날리지 마시고 한 시간 이상짜리 영상 열 개 이상 또는 영상 하나라도 꼼꼼히 확실하게 보셔서 다른 곳에서 설명하지 않는 대한민국 최초로 설명하는 탄소권, 숲의 가치, 토목 설명드리는 전문 영상 충분히 보시고 두 가지 신뢰되시는 분들만 질문하세요. 매일 밤 일곱 시에 영상이 한 개 반드시 공개가 되고 그 전후로 한 개 이상 공개가 됩니다. 꼼꼼히 보시면 공부가 되는 영상들이고 대한민국 임야 최다 영상 올라가고 있는 임야 전문 채널입니다. 그 내용은 설계사무실에 평당 만 원 주고 계약해야 들으실 수 있는 땅 활용에 대한 전문 토목 설명드리는 채널이에요. 그리고 임야 흙덩어리 사는 거 아니죠? 예, 그러면 임야의 숲의 가치가 얼마인지 아셔야 됩니다. 땅값보다 훨씬 숲의 가치가 의미가 있고 큽니다. 숲의 가치 얼마인지, 탄소권 얼마인지 설명하고 있는 대한민국 최초의 채널이에요. 숲 가치가 사조가 넘어갑니다. 개념 없으신 분들은 저게 말이 되냐? 그러면서 저한테 따지듯이 열두 시 새벽에도 막 문자를 보내는데 그건 바로 여러분의 식견입니다. 저를 그런 식으로 판단하지 마세요.
소나무 조경수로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내 땅에 소나무 있으면은 대대손손 조단위 소나무 뽑아서 파실 수 있어요. 그런 전문성, 성실성 매일같이 올리는 영상, 다른 곳에서 들으실 수 없는 토목 설명하는 내용, 숲의 가치 탄소권 설명하는 전문성 인정되셔서 미국, 유럽, 동남아, 일본에서도 회원가입을 하십니다. 교포분들이. 탄소 배출권 시장이 있습니다. 기업별로 탄소 흡수량 줄여야 되죠. 앞으로 이거 제대로 친환경 경영하지 않으면 유럽으로는 수출 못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친환경 관심 안 갖는 거 정말 나라 미래 성장 동력 그냥 깔아 뭉개는 겁니다. 친환경 에너지 시장이 어마어마합니다. 원자력 시장보다 몇 배 커요. 탄소 배출권 시장 기업별로 할당됐는데 이거 채우지 못하면 직접 조림을 하거나 여러분 낙찰받은 땅에 탄소 흡수량이 좋으면 그거 사면 됩니다. 민간인도 증시처럼 탄소 배출권 시장에서 거래할 수 있는 시장이 곧 열립니다. 일절 금지입니다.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당신 아는 거 많은데 공짜로 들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컨설팅비 지불하시고 미팅하시는 분들은 만나드려요. 공짜로 하려는 분들 다 사절해요. 밥 먹자, 차 한잔하자, 만나자 말 걸지 마시고 부동산으로 가십시오. 전화 금지입니다. 문자 하세요. 제가 정보 드리지 않는데 왜 정보 달라고 하십니까? 여러분들 경매공매 왜 하세요? 싸게 낙찰 받으려고 하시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싸게 낙찰 받으려고 돈 벌려고 좋은 물건 싸게 돈 벌려고 경매공매 하시면서 그런 물건 찾아서 영상 만들어서 영상 올리는 거를 왜 공짜로 달라고 하시냐고요. 예산 오천 가지고 이억대 낙찰 가능합니다. 유료 컨설팅 가입하시는 감정가별로 가입비가 있어요. 오천만 원 예산 이억대 낙찰 가능하고 가입비는 백만 원 이상입니다. 일억 예산 가지고 칠억대 낙찰 가능해요. 가입비 삼백만 원 이상이에요. 이억대 예산 가지고 십삼억, 십억대 낙찰 가능해요. 가입비 오백만 원 이상입니다. 이렇게 내가 추천받는 감정가 기준 낙찰 가능한 감정가 추천드리는 물건별로 가입비가 있어요. 백만 원 아래는 없습니다.
이억 예산 가지고 십삼억, 십오억 낙찰받으면 감정가 기준만으로도 십오억, 십삼억, 십삼억, 십오억 낙찰받으면 십삼억 싸게 낙찰받는 거잖아요. 이렇게 돈을 버시면서 그런 물건 일 년 동안 찾아서 영상 만들어서 카톡으로 보기 좋게 분석한 내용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드리는 가입비 지불하실 분들만 유료 컨설팅 가입 안내 해달라 질문하세요. 시세는 훨씬 더 돈 많이 버는 겁니다. 아무나 문자 함부로 하지 마십시오. 천만 원 가지고 가평에 만평 이상 땅 찾아달라 그런 거 있습니까? 가입하실 수 없어요. 부동산 채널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데 영상을 제대로 안 보신 분들이에요. 부동산 채널 아니라고요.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에요. 최저 입찰가 기준으로 최고 낙찰가 쓰면 낙찰받는 경매공매 정보 제공하는 채널이라고요. 여러분들 보시고 이 물건 괜찮네, 내가 입찰 봐야 되겠다 선택권 드리는 채널 아닙니다. 일 년 가입비 내신 유료 컨설팅 가입하신 회원님들 예산형도 지역평수에 맞는 물건 찾아서 영상 만들고 분석한 자료 카톡으로 보기 좋게 보내드리면서 낙찰 도움 드리는 채널이니까 도움 필요하시면 유료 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기 바랍니다. 땅 가지고 계시는데 묵혀두시는 분들 활용개발 매각 상담해드립니다. 공짜로 하려는 분들 사절하니까 유료로 영상 만들어서 설명드려요. 성함 지번용도 문자 주십시오. 땅 묵혀두시는 분 제게 임대 주십시오. 임수나 최소한의 활용을 하고 땅을 살려드리겠습니다. 본 방송은 두 가지 입법을 위해서 방송하고 있습니다. 육 차 산업치유복지농업법 입법, 대땅 숲치유 복지 바우처 쿠폰 입법을 위해서 공매경매 물건을 수단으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가려고 하는 새로운 길입니다. 새로운 길은 가는 사람이 만들어냅니다. 새로운 역사는 가는 사람들이 만들어냅니다. 제가 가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길, 여러분들 함께 하시면 새로운 역사 만들어 갈 수 있습니다. 대땅 숲치유 복지 바우처 쿠폰 입법은 우리나라 산이 육십사에서 육십오 퍼센트, 광역으로 칠십오 퍼센트입니다. 국민 여러분, 숲치유 복지 바우처 쿠폰을 드릴 테니까 좋은 숲에 가서 쉬십시오. 얼마나 좋아요. 육 차 산업 별거 없죠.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겁니다. 땅 낙찰 받고 나서 뭔가 소일거리로 재배하셨는데 작물 소출이 됐을 때 그냥 파시면 일 차 산업, 고객이 와서 체험하면서 매출 올려주면 육 차 산업 되는 겁니다. 누구나 할 수 있어요. 그 육 차 산업 현장에 치유, 각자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 회복이 되면 나라에서 복지비 지원해주는 거 너무 당연합니다. 그 입법을 위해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공약뉴스 인터넷 신문사 발행인이에요. 공약뉴스, 공약 걸고 나오는 직선 정치인들, 특히 국회의원들 매달 삼백만 원 입법 보조비도 받는데 입법 잘하나 공약 잘 지키나 검사해서 투표정보 제공하는 신문사 발행인이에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낙찰받은 땅에 두 가지 입법 추진할 역량 제게 충분하게 있습니다. 산림녹화 성공한 대한민국 문화유산 유네스코 등록해야 될 사항이고, 좋은 땅 낙찰받아서 전국에 흩어져서 삽시다. 산 앞에 도로 다 들어가 있어요. 병원까지 거리가 얼마인지 파악만 되면 굳이 수도권에 몰려 살 이유 없습니다. 좋은 땅 낙찰받아서 산속에 들어가서 백사넘게 삽시다. 네, 오늘 물건 편안한 전원생활 당연히 가능하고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여기에 있어요. 아주 그냥 완만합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표류지가 있습니다. 여기는 바다입니다. 해당 물건에 온천공이 있습니다. 이거 돈 어마어마한 값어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천공 시가 반영해 가지고 비싸게 감정된 물건이에요. 시가 십구억짜리 이상 되는 땅입니다. 일억 낙찰가 제한드리고 경사는 아주 완만합니다. 퍼진 땅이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완만해요. 편안한 전원생활 당연히 가능하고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해당 물건 북향입니다. 요거예요. 여기 바다입니다. 남쪽 능선이 태풍 들어오는 거 다 직통으로 들어오는 거 막아주는 태풍 직통으로 맞지 않는 땅입니다. 태풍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능선 너머에 여기 있는 완만한 땅입니다. 해당 물건 요겁니다. 완만한 땅입니다. 여기는 바다입니다. 태풍 이렇게 들어오는데 산이 막아주고 있는 아늑한 땅입니다. 땅이 생긴 모양 부정형으로 저렇게 생겼고 시멘트 포장도로 해당 물건지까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 들어오는 거 문제 없습니다.
위에는 전부 보존관리고 앞에는 생산관리입니다. 용도지역도 좋습니다. 땅은 이렇게 펑퍼짐합니다. 도로는 해당 물건지 통과해서 들어가니까 차 들어오는 건 문제 없습니다. 태풍이 들어오면 이 능선 너머에서 쳐들어오는데 능선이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직통으로 태풍 맞지 않는 아늑한 땅입니다. 예, 이렇게 완만한 땅이에요. 물건지 옆에 소류지 양쪽으로 있습니다. 작물 재배용 물은 그냥 이거 끌어다 쓰시면 됩니다. 여기는 바다입니다. 환경 등급을 보시면 삼 등급, 이 등급, 삼 등급이기 때문에 환경부 간섭받을 거 없습니다. 목적사업도 하실 수 있어요. 해당 물건지는 이 차선에서 이렇게 들어가면 있는 요겁니다. 경사 아주 완만한 땅입니다. 요거예요. 경사 완만한 땅입니다. 요겁니다. 경사 완만한 땅이에요. 여기가 이 차선이고 시멘트 도로 통해서 해당 물건지까지 들어갑니다. 요거예요. 경사 완만한 땅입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는 모습이고 뒤에 산이 병풍처럼 둘러치고 있어서 그 뒤에 너머가 바다고 그쪽이 남쪽이에요. 태풍 직통으로 들어오지 않는 아늑한 땅입니다. 해당 물건지에 온천공이 있습니다. 이 온천공 가격이 반영이 된 겁니다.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이 온천공. 온천물 뽑아내는 거예요. 온천물 뽑아내는 온천공 포함된 것이라 이 가격이 반영이 돼서 감정 아주 비싸게 된 땅입니다. 온천물 뽑아내는 온천공입니다. 요거 해당 물건지에 있는 거예요. 저 조그만 파이프 박아놓은 그 구멍, 그 면적 얼마 안 돼도 이게 어마어마한 값어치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땅은 평지예요. 해당 물건에 포장된 도로 통과해서 들어가고 있고 경사 이렇게 완만합니다.
이 땅 가로폭 백오십오 미터, 세로 사백이십이 미터입니다. 땅만 공시가는 이천십팔만 육천이백육십구 원이고 땅만 기준으로 제가 자체 감정하는 감정가가 있는데 제가 자체 감정하는 감정가보다 무려 구억이나 비싸게 감정이 됐습니다. 그렇게 구억이나 비싸게 감정을 한 까닭은 온천공 요거 때문입니다. 요거 온천공 이거를 시가 구억 반영한 거예요. 그냥 맨 땅만으로는 얼마 안 하는 땅이에요. 땅값만 시세 오억에서 삼십삼억 오천 시가 형성된 지역, 지역 땅인데 땅값보다 땅값 시세보다 훨씬 싼 일억 제한 드리는 겁니다. 산사태 등급을 보시면 평균 경사가 십에서 십오 도 완만한 땅이니까 무너질 염려 전혀 없고, 이 산사태 등급 벌목해서 그런데 이거 의미, 의미 없습니다. 그냥 따지지 말고 삼십 도 이상이 영 점 사 퍼센트, 삼십 도 이상이 요거 여기 요만큼 있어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가 삼 점 팔 퍼센트, 요거 여기 조금 개발허가 경사 이십오 퍼센트, 이십오 도로 나오고 구십오 점 팔 퍼센트니까 백 퍼센트 다 개발 가능한 땅입니다. 강수량 천칠백에서 천팔백 많이 오죠. 우리나라 평균 강우량 천이백육십보다 많이 옵니다. 먹는 물 상수도 들어오고 비음용은 삼십 미터. 요 해당 물건지 옆에 여기랑 여기에 소류지 양쪽으로 붙어 있기 때문에 그거 그냥 끌어다 쓰면 됩니다. 온도 십일, 아, 십사, 십오 도, 마이너스 구 도까지 내려가고 삼십사 도까지 올라갑니다. 땅은 중 삼십에서 육십 센티미터 표토층, 사양토 약간 건조하고 견밀도는 백을 기준으로 오십이니까 작물 재배하기 위해서 생산관리 땅 민다. 그냥 다 밀어버릴 수 있습니다. 보존관리 역시 마찬가지로 땅 갈기 초월한 밀도 연이에요. 대표 수종은 곰솔입니다. 곰솔임이고 벌목하고 수종갱신한 지 얼마 안 돼서 십 년 차 안 되는 숲이에요. 곰솔과 혼효림 숲의 가치 백이십오억 원, 탄소권 백육십육만 원 되겠습니다.
여기 수배양장 가능합니다. 먼저 열 개 오픈해서 해보시고 늘려가세요. 이십, 칠백까지 확장 가능해요. 이백칠십이 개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일단 가장 낮은 고도 여기입니다. 백오십구 점 구팔. 가장 높은 고도 여기에요. 이백십칠. 그 고도차는 오십칠 미터, 아파트 층수로 이십 층이고 직선 거리 사백사십육 미터의 경사가 십이 점 칠팔. 예, 이거 뭐냐, 완만하죠? 예. 도로가 이렇게 들어와서 이리로 이렇게 빠져나가잖아요. 여기 보시면 여기 백육십을 기준으로 땅의 길이 측량하겠습니다. 백오십구 점 구팔까지 땅의 길이 백이십구, 동쪽 이백사 고도까지 땅의 길이 사백칠십칠, 서쪽 이백십칠 고도까지 땅의 길이 사백오십, 남쪽 땅의 길이 백십이, 그래서 전체 땅의 둘레 천백육십팔 미터입니다. 백육십 도로 시작하는 부분에서 가장 높은 이백십칠 고도까지 직선 삼백구십구 미터에 십사 점 이팔. 예, 이것도 뭐 차 올라오는데 아주 문제없는 완만한 경사잖아요. 백 퍼센트 개발 가능한 땅입니다. 도로 내는데도 문제가 없고, 먼저 수배양장 열 개, 사이트 사백십만 원, 도로 구백오십삼만 원, 개별적으로 열 개, 샤워장 개수대 화장실 천이백칠십, 그래서 관리사동 빼고 이천육백삼십삼만 원, 캠핑교회 연매출 일억 삼백오십, 텐트고깃집 연매출 육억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이렇게 열 개 먼저 오픈해서 칠억 삼천칠백이십오만 원 해보시고, 평수가 크니까 이백칠십이 개까지 확장하시기 바랍니다. 관리사동은 철근 콘크리트로 삼 층, 일 층 내가 살집, 일 층 캠핑장, 판매시설, 텐트 고깃집, 냉장 쇼케이스, 이 층 내가 살집, 삼 층 카페, 옥상 루프탑 카페, 관리사동 이억 이천오백 들어가겠습니다.
텐트 고깃집 매출 육억 삼천삼백칠십오만 원 어마어마하게 나오는데 캠핑 가는 분들 다 고기 준비해서 숯불에 구워 먹으려고 가져가잖아요. 주차장장 예약할 때 고기 부위별로 그람 가격 제시해 놓으면 누가 거추장스럽게 준비해서 냉장 박스에 가져옵니까? 와서 사지. 냉장 쇼케이스 한 십여만 원이면 삽니다. 중고 삼겹살, 목살, 항정살, 갈매기살, 소고기, 안심, 등심, 갈비, 안창살 이렇게 진공 포장해서 납품해달라 전시해놓고 숯 팔고 고기 팔고 밥 팔고 야채 팔고 다 파는 겁니다. 장사 엄청 쉽습니다. 매출 어마어마하게 나옵니다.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초 바지락 칼국수 체인 사업할 때 타고 다니던 삼십 대 때 사진이에요. 도리모자 쓰고 있는 이 사람 접니다. 우리나라 최고 냉면 기술자입니다. 함흥냉면, 평양냉면, 칡냉면 전문 기술자고 세계 핫한 통섭냉면 전문 기술자입니다. 제가 만든 회사에서 구십칠 년에 창업 컨설팅 교육한 서울경제 동아일보 기사입니다. 이론과 실무를 겸비한 전문가입니다. 지금도 공정위 가맹상담 해주고 있습니다. 회사 만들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이에요. 바지락 칼국수, 캐주얼 레스토랑, 스테이크, 샐러드, 케이크, 피자, 햄버거, 스파게티, 김밥, 냉면, 한정식, 고기류, 탕, 철판, 떡볶이, 돈가스까지 회사 설립하고 프랜차이즈 사업한 브랜드들이고 구십사 년서부터 지금까지 창업 컨설팅 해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텐트 고깃집 매출 뜬구름 잡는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매출 어마어마합니다. 장사 쉬워요. 먼저 열 개 오픈해서 해보시고 이천육백삼십삼만 원 관리사당 빼면 투입해서 해보시고 이백칠십이 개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수배양장은 파쇄석 깔아놓고 데크 까는 일반 캠핑장보다 훨씬 크게 넉넉하게 들어가는 겁니다.
상세정보 도움 필요하신 분 유료컨설팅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되겠습니다. 편안한 전원생활 가능하고 수배양장 가능하고 해당 물건은 여기에 있는 아주 평, 평이한 완만한 땅이고 여기는 바다입니다. 대박인 것은 온천공이 해당 물건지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 온천공, 이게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땅 낙찰받고 각자 품으시는 새희망 모두 성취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